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예, 다시 크게 말하겠습니다. 어떤 날입니까? 예, 추수감사 어, 주일입니다. 어, 우리는 사실 다른 날도 항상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예, 매일매일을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날도 감사해야지만 오늘은 특별히 더욱 많이 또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감사해야 되는 날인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은 올 한 해를 이렇게 뒤돌아보셨을 때 무엇이 가장 감사하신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 무엇이 감사하세요? 어, 하나님의 자녀 된 거. 맞아요. 그 바로바로 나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너무 많아가지고 아마 아, 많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와, 무엇이 나에게 이번 한 해 돌아왔을 때 가장 감사할까, 감사한 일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그냥 계속 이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아, 하나님이 사실 너무 사실 부족하고 자격 없는 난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왜 선택해 주셨을까? 너무나도 별 볼 일 없는 나이지만 하나님이 그런 나를 선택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의 몸된 우리 동행하는 교회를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장로님들, 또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만나서 이렇게 동행하는 교회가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져가고 또 견고해지고 있는 그 모습을 함께 볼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하시죠? 우리 감사하니까 한 번 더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들도 동행하는 교회를 만나게 된 것이 정말 감사의 이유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동일한 감사의 제목이 우리 모두에게 서로가 공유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 말고도 사실은 감사한 게 너무 많죠. 이것 말고도 감사한 게 너무 많죠. 오늘 이 하루만 생각해도, 하루에 아침에 눈을 떠서 이곳까지 오면서의 감사의 제목을 생각하라 그래도 한 육천삼백오십 가지는 될 텐데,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매일매일이 감사가 넘치는 삶이죠. 매일매일이 은혜죠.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솔직하게 우리는 사실 너무 부끄럽고 사실 너무 사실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냐면, 사실 우리는 이렇게 추수감사절 정도는 돼야지, 추수감사절 정도는 돼야지 우리는 감사의 이유를 찾으려고 하고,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야지 그나마 감사하다라는 고백도 해보지. 사실 우리가 돌아봤을 때 평소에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감사를 잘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감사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솔직하게 우리는 감사를 잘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야지만 감사의 이유도 찾아보고 아, 감사하다라고 고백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참 감사를 모르고 감사한 마음을 정말 갖고 살아가고 있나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요, 요즘 시대를 돌아보면 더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을 보면요, 참 너무 속상한 것이 어, 과연 감사를 알까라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감사보다는요, 불평이 너무 빨라요. 감사보다는요, 원망하는 데 더 열심을 내요. 분명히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분명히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요, 요즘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하냐? 다른 사람을 비교해봐요. 분명히 감사로 받은 은혜인데 그 받은 은혜도 그냥 감사로 받지 아니하고요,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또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감사할 일을 불만하며 불평하며 그런 모습으로 반응하는 그런 모습들이 요즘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감사의 이유를 찾기보다는 불평의 이유를 너무 열심히 찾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또 그런 모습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도전을 주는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은 여러분 어떤 고백입니까? 자신이 처한 어려운 상황과 그 어려운 조건을 다 뛰어넘는 고백을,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하박국의 이 고백은요, 자신이 은혜를 받고 자신의 복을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어렵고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고 너무나도 결핍된 그런 현실 속에서 하고 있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요, 그런 자신의 현실 속에서, 너무나도 결핍된 그런 현실 속에서, 감사할 것 하나 없는 그런 조건 속에서 놀랍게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하박국은요, 감사할 수 있는 상황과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이어서 감사할 수 있는 그 조건이 맞아 떨어져 가지고 감사한 것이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느냐? 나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그 여호와 한 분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죠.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이런 찬양이 있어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우리 하박국은요, 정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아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오늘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그 감사의 고백이 회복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의 상황과 그 감사의 조건이 되지 않더라도, 그 상황과 조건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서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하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남유다가 거의 끝나갈 시점이었습니다. 남유다가 거의 끝나갈 시대의 마지막 시대의 왕으로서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이 하박국, 하박국 선지자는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이 시기는 어떤 시기였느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남유다는 너무나도 암울한 상황이었어요. 너무나도 절망스러운 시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경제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국제 정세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이 남유다는 지금 거의 다 무너진 상태였어요. 굉장히 위태롭고 소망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로 치면, <coughs> 제가 순간순간 울컥할 때가 있습니다. 예, 감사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나라가 아이엠에프의 그 경제 위기가 찾아온 상황인 것이죠. 이 남유다의 상황을 비유해 보는 거예요. 그런 아이엠에프의 그런 큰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왔고, 북한과는 지금 전쟁을 정말 진짜 직접 이제 하기 직전에 정말 막 핵실험을 하고 막 우리나라도 막, 어, 막 그 도발을 하면 우리도 막 포를 쏘고 막 이러면서 전쟁 직전에 그런 위기의 초긴장의 상황이었고, 그리고 한국 교회는 지금 다 무너져 있는 상태예요. 한국 교회의 역할을 온전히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시대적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할 것 없이 완전히 다 부패해버렸고 다 지금 너무나도 타락해버린, 정말 죄가 관영해져 버린 그런 시대의 상황이 지금 남유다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박국 개인적으로 봐도요, 지금 그 개인의 상황은 어땠느냐? 지금 사업이 다 부도가 나 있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잘렸고 뭐 통장에 잔고도 없고요. 매일매일 빚만 늘어가고 있고 건강도 좋지 않고 가정도 무너지고 도저히 소망을 품을 수 없는, 도저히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그런 최악의 상황 속에 지금 이 하박국은 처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절망적인 상황과 비극적인 조건 속에서도 오늘 하박국은 뭐라고 선포하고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 비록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없지만 나는 여호와가 있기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 주목해서 봐야 될 그 핵심은 무엇이냐? 그 감사의 핵심은 무엇이냐? 하박국의 감사는요, 그래서 감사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래서 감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감사하다, 이 고백이 아니라 그의 감사는 무엇이냐? 그래도 감사였다는 거예요. 그래도 감사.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 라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이 좋아지면 감사할게요. 문제가 해결되면 내가 감사할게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내가 감사할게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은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또 성경의 여러 가지 그 어, 말씀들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데 너희가 감사할 수 있는 상황과 조건이 될 때 감사하겠다라고 말하고 너희들이 있는데, 아니, 그게 아니야. 순서가 잘못되었어. 너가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너가 감사하기로 결단할 때 내가 너희에게 감사할 이유를 줄 거야. 할렐루야. 우리가 감사의 조건이 되고 감사의 상황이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기로 결단할 때, 감사를 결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할 이유를 주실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할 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요, 감정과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감정이 뒷받침된다라고 내 기분이 감사할 만한 기분이 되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상황과 환경에 의한 그런 반응도 아니에요. 감사는 조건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따라합니다. 감사는 의지로 하는 것입니다.
자, 더 크게 따라합니다. 감사는 의지로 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는 여러분 의지로 하는 거예요. 감사는 의지와 결심으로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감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그 상황과 조건과 상관없이 나에게 감사의 이유를 주실 그 전능자, 우리의 아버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감사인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진정한 감사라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감사다. 하박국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상황과 환경은 감사를 허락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믿음으로 감사하기로, 믿음으로 즐거워하기로, 믿음으로 주님 때문에 기뻐하기로 그는 결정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기뻐하기로 내가 결정한다. 감사한다라가 아니라 감사하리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감사하리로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리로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하리로다. 감사는 조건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임을 여러분 오늘 분명하게 깨닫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모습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를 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전히 조건과 상황과 환경으로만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모습으로 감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정말 그 상황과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고, 주님 때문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감사를 결정하고 감사를 선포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 때문에 감사할 줄 아는, 주님 때문에 감사하기로 결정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기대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런 감사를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의 기대에 충족하고 상황과 조건을 초월하는 감사를 선포하고 주님께 결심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 감사할 이유를 주시기 위해 우리가 감사할 때 주님은 일하시고 주님은 역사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를 결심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를 선포할 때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주님은 역사하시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이 원리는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원리예요. 성경 전체적인 그 모든 이 성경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를 결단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감사를 선포할 때 하나님은 그때 비로소 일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왕이 내린 그 금지령, 왕 이외에 누구에게도 엎드리지 말고 왕 이외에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금지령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합니까? 하루에 세 번씩 변함없이 그의 창문을 열어서, 숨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창문을 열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기로 결심합니다. 그 금지령이 떨어져서 지금은 사실 기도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감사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조건이 허락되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했다가는 사자굴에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감사하지 말아야죠. 그런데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 감사를 결심합니다. 감사를 선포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또 숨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모두가 다 볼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 다니엘의 믿음의 모습을 보시고 그 믿음의 결심을 보시고 그의 감사의 기도를 보시고 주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께서는 사자굴에 던져진 그 다니엘과 함께 하셔서 그 사자굴 속에서 그 다니엘을 지키시고 그 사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그 다니엘이 그 사자굴에서 무사히 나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바벨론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사자굴에 들어간 그 다니엘로 말미암아, 그 감사를 결단한 다니엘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다니엘을 통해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바울 그리고 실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은 매맞게 됩니다. 그리고 붙잡히게 되고요. 그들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다 그렇게 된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사실 너무 불만할 상황이죠. 너무 불평할 만한 일이죠. 너무 원망할 만한 일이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는데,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왜 내가 매를 받아야 되고, 왜 내가 이렇게 붙잡혀서 감옥에 갇혀야 됩니까? 내가 왜 쇠고랑을 차야 됩니까? 라고 절망할 상황이죠. 라고 불평해야 되고 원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 어떻게 합니까? 그 불평과 원망할 수 있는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그 밤에 그들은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요. 그 감의 감옥에서 그 사람들에게 매맞고 아주 막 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황에서, 감옥에 쇠고랑을 차고 지금 갇혀있는 그 상황 속에서 불평과 불만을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감사의 그 결정을 보시고 하나님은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감옥의 문은 열리게 되고 쇠사슬은 풀어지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현상을 보게 되니까 이 바울과 실라로 말미암아 그들을 지키던 간수들과 그 간수들의 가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경의 증언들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조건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감사를 결심하고 감사를 결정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감사를 선포하는 그 순간 하나님도 시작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감사의 그 결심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열리는 키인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결정할 때, 우리가 왜 감사를 선포할 때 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왜 일하시느냐? 여러분, 이유는 감사, 간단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왜 그러냐? 그 감사의 결심 속에는 우리의 믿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의 그 감사를 결정할 때의 그 결정의 그 모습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담겨 있기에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를 결정하는 그 모습은 하나님을 일하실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왜? 그 속에는 믿음이 들어있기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하나님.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그 믿음으로 감사를 선포하는 인생 속에 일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도 그 감사의 결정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서 너희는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감사해야 된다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열매가 없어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열매가 없어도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열매가 없어도 감사해야 되는 것일까? 여러분, 보통은 열매가 있어야지 감사가 나오는 건데 하나님은 열매가 없음에도 우리에게 감사를 명령하고 계세요. 왜 감사해야 되는 것인가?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 우리가 열매가 없는데도 감사해야 되느냐? 여러분, 감사는요, 따라합니다. 감사는 씨앗입니다. 다시, 감사는 씨앗입니다. 감사는 씨앗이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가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명령하시느냐? 감사는 씨를 뿌리는 행위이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결심하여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그 감사의 고백과 그 선포를 우리가 하게 된다라면요, 지금 당장은 열매가 없어 보이죠. 지금 당장은 열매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감사의 씨앗을 하나님 안에서 잘 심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그 씨앗이 반드시 자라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의 씨를 뿌릴 때 그 위에 열매가 자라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의 씨를 뿌릴 때 그 뿌린 현장 속에 하나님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 우리가 어떻게 열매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 우리가 날마다 물을 준다 한들 그곳에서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씨를 뿌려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감사의 씨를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곳곳에 여러분 열심히 뿌려놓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의 그 장면을 봐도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 감사의 씨를 뿌려야지만 열매를 맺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나온 떡 다섯 개와 이 물고기 두 마리를 받으셨을 때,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으셨을 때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우리 쉬운 성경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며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그것을 떼어 주셨고 제자들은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멘. 자, 예수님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받으시고 뭐부터 하셨느냐? 가장 먼저 뭐부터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실 이게 감사할 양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감사할 거리입니까? 이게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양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몇 명을 먹여야 돼요? 몇, 몇 명을 먹어야 돼요? 오천 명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오천 명을. 오천, <coughs> 오천 명을 먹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그리고 여자아이와 이 여자와 아이들도 다 합치게 되면 만 명이 넘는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만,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여러분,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가지를 가지고 나왔다고 하면 그걸 가지고 대체 이거 한 사람이 먹어도 다 먹을 텐데 여러분, 이걸 가지고 대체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이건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에요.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되질 않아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평할 수 있고 불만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부족한 상황 속에서 이걸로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 어떻게 하느냐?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감사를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감사의 씨를 뿌렸을 때, 예수님께 감사의 씨를 뿌린 거잖아요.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감사하며 주님께 믿음의 씨앗을 뿌렸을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감사의 씨앗을 심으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감사의 씨를 여러분들이 뿌리면요, 반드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수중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만 여러분 놓여 있으십니까? 여러분 수중에는 그 정도밖에 없는 그런 어, 부족한, 어려운, 힘든 그런 상황이십니까? 대체 이걸 가지고 뭘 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들의 상황이 지금 녹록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다섯 덩이밖에 없을지라도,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이다 할지라도, 도저히 상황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녹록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순간에 우리가 뭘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을 통해서도 감사를 고백할 수 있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감사할 수 없는 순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의 그 씨를 뿌릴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을 소유할 때 하나님 그 믿음의 모습을 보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반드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약속이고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지 않은 자는 거둘 수가 없어요. 심지 않는 자는 결코 거둘 수가 없어요. 혹시 지금까지 감사를 심을 줄 모르는 삶을 혹시 사셨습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봤을 때, 아, 참 나는 감사할 줄 모르는 삶을 살았어. 매일매일 불평했고 매일매일 원망했고 매일매일 투정만 하는 삶을 살았어 라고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부지런히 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년에도 추수할 가을은 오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도 심지 않으면 내년에도 빈손인 거예요. 지금 심지 않으면 내년에도, 그 다음 해에도, 십 년이 지나도 여러분 계속 여러분들의 인생은 지금 그 모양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뭐 해야 돼요? 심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감사를 연습해 보세요. 감사를 고백해 보세요. 감사하기로 결정하세요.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의 씨를 뿌리는 믿음의 행위다라는 거예요.
오늘 드리는 그 감사가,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는 그 결심이 오늘 주님을 일하시게 만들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감사는 상황과 조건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것이고, 감사는 결정하는 거예요. 감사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결정과 그 결심을 기뻐하시고 그 감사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로 결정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지런히 그 감사의 씨앗을 뿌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를 결심하는 바로 그 순간이 기적의 시작이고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인생의 진리, 이것을 여러분 아무에게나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놀라운 인생의 진리입니다. 이 놀라운 인생의 진리를 알고만 계시지 마세요. 알고만 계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